오늘 목쌤과 배워볼 고사성어는 바로 호가호위입니다. 옛날 옛날 이 전국시대의 초나라의 선왕은 재상 소외유를 매우 두려워했어요. 내가 왕이지만 재상에게 뭐라 하기가 좀 무서워. 이런 왕의 마음을 안 신하 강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전하, 이런 이야기가 있사옵니다. 들어보시겠습니까? 어느 날 호랑이가 여우를 잡았어요. 자, 잠깐만! 여우가 다급해진 나머지 일단은 말을 하고 맙니다. 이 여우는 꾀가 많았지요. 곧 호랑이에게 믿기 힘든 이야기를 합니다. 나는 하늘의 명을 받고 온 이 동물의 왕이니라. 네가 어찌 나를 먹으려냐? 나를 잡아먹으면 천벌을 받을 것이야. 못 믿겠으면 따라와봐. 호랑이는 아무리 봐도 자기가 더 센데 이상하잖아요. 하지만 따라갔죠. 여우는 동물들이 많은 곳으로 이 호랑이를 데려가는 거예요. 훗, 모든 동물들은 동물의 왕인 나를 피하지. 두 눈으로 잘 보라고. 자, 여우와 호랑이가 나타나자 동물들은 도망치기 바빴답니다. 자, 봤지? 이 여우님이 얼마나 강한지. 이 여우님이 동물의 왕이시다. 호랑이는 여우의 속임수를 몰랐다 하네요. 여러분들 찾으셨나요? 네. 이런 이야기를 한 뒤에 강을은 다시 왕에게 진실을 말합니다. 사람들이 재상 소외유를 두려워하는 것은 뒤에 바로 전하와 초나라의 용맹한 군대가 있기 때문입니다. 아, 그래. 큰 깨달음을 얻었구나. 자, 이 강을의 이야기에서 나온 고사성어가 바로 호가호위입니다. 여우가 호랑이의 힘을 빌려 강한 척한다라는 것으로 여우호, 거짓가, 범호, 위험위이죠. 그래서 남의 힘을 빌려 위세를 부릴 때 쓰이는 고사성어가 바로 호가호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이야기에서 여러분 또 어떠한 교훈을 얻으셨나요? 다음엔 또 어떠한 고사로 만날지 그때까지 안녕!